자, 나머지가 있는 세 자릿수 나누기 한 자릿수에 대해서 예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죠. 예를 들어서 305 나누기 3의 계산. 우리가 이렇게 세로로 나눗셈 하는 거는 다 똑같아요. 계산하는 방법은 나누어지는 수를 안쪽에 쓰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앞자리부터 차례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. 자, 3 안에는 3이 한 번 들어가요. 1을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0을 우리가 나눠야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자, 1 곱하기 3을 하면 3이기 때문에 빼주면 여긴 0이에요. 그럼 이때 한 자리를 내린다고 했을 때도 0이니까 0 안에는 3이 한 번도 안 들어가니 0을 써주고 그 다음에는 자, 5를 내려서 5 안에는 3이 몇 번 들어가느냐? 한 번 들어가죠. 1 곱하기 3은 3이니까 나머지가 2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3 나누기 3을 먼저 한 다음에 이거는 30 나누기 3을 하면 이렇게 10과 같은 거죠. 그 다음에 305까지 생각했을 때는 5 안에는 3이 한 번 들어가니까 계산해서 나머지가 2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이번에는요. 478 나누기 5의 계산을 해볼까요? 자, 478 나누기 5를 딱 세로로 쓰고 4부터 따져주는 거죠. 근데 4 안에는 5가 한 번도 안 들어가죠. 이렇게 100의 자리에서는 나누지 못하니까 그 다음 47 나누기 5를 계산하는 거예요. 47 안에는 5가 9번 들어가니까 9를 7의 자리 위에 써주고 9, 5, 45 한 다음에 빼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하나는 그냥 내려줘야 되는 거죠. 그럼 이제 28에서 이번에 5를 나눠주면 28 안에는 5가 5번 들어가고 5, 5, 25 빼주면 3이네요. 어때요? 더 이상 나눌 수가 없습니다. 해서 우리가 478 나누기 5는 몫이 95, 나머지가 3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? 맞게 계산했는지 확인하기. 19 나누기 5는 몫이 3이고 나머지가 4라는 거 우리 친구들이 계산했는데 이거 내가 몫을 맞게 생각한 걸까? 아니면 나머지를 제대로 맞게 계산한 걸까? 라는 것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어떻게 확인하냐고요? 바로요. 일단은 나누는 수와 몫을 곱합니다. 그럼 15죠? 그런 다음에 나머지를 더합니다. 그럼 어떤 수가 나오냐면 처음에 19, 이 나누어지는 수가 나오는 거예요. 만약 이렇게 계산했다면 아, 옳게 계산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이것은 19 안에는 5가 3번 들어가고 4가 남는다라니 5가 3번 들어간다라고 하는 건 15죠. 거기다가 남는 4를 더해줘서 그랬을 때 그것이 처음에 나누어지는 수가 나와야 한다라는 원리랑 같아요. 해서 우리 친구들이 나눗셈을 계산한 다음에 내가 몫과 나머지를 맞게 계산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자, 나누는 수와 몫을 곱하고 그 다음 나머지를 더해줘서 나누어지는 수가 나오는지 확인하면 되겠습니다.